자, 십오 번은 과학이나 기술이나 고학이나 수학에서 이 공감 능력, 그지? Empathy. 여기 뭐 empathy 해놨는데, 자, 원래는요, 이게 공감이라기보다 pathy가, pathy가 이게 feeling이야, feeling. 감정. 그지? 그러면 empathy라는 것은, 요게 em이라는 건 into예요, into. 집어넣는다는 거거든? 그러면 empathy라는 건 합치면 감정 이입인 거예요. 감정이입. 동사가 empathize가 돼요. 감정을 이입하다. 감정이입하다가 empathize. 그러면 요거랑 이제 sym이라는 게 또 있어. sim. sim은 same이야, same. 그치? 똑같은 거. 그러면 sympathy가 있겠지. 이게 공감이에요. 똑같은 감정. 그래서 empathy 대신에 sympathy 하고요. sympathize 그러면 당연히 뭐겠어? 그렇지. 공감하다요, 이게. 그런데 이제 이거를 갖다가 어떤 식으로 많이 쓰냐면 이 두 단어 모두 감정이입뿐만 아니라 그래서 동정이라고 하는 거로 쓰이는 거야. 공감, 동정. 이렇게. 이해되니? 그래서 이게 empathy, sympathy 다 마찬가지로 그냥 비슷하게 쓰이는데 감정을 이입시키는 거야. 그 사람하고 똑같이 그걸 말하는 거야. 뭐 텔레파시도 있잖아. 원거리 교감. 이제 antipathy는 반감, 안티니까. Apathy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보세요. 공감이 왜 중요한지. For 어디에 있어서 Science, Technology, Engineering and Math, STEM 이렇게 줄여서 과학과 기술과 공학과 수학의 그러한 classes 수업에서는 empathy 공감이라는 게 has a natural place 당연한 입지를 갖는다. 이해돼요? 공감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주제문. 자, it 그러면 이제부터 숨기는 거지. 이 대명사 발달한 걸 알아야 되는데 애들이 키워드가 되잖아. 이거 자꾸 자꾸 말해주면은 empathy를. 그래서 그 공감이라는 것은 is an integral 필수적인 part 부분이다. essential, integral. 그지? 무엇에? Of teaching design thinking. 아, 디자인 사고를 가르치는 데 있어서 이게 다 디자인에 관련된 디자인을 사고하는 것에 가르치는데 필수적인 부분이래. 그러면 컴마 뒤에 which는요. 그런데 그것은 디자인 사고를 가르치는 건 centers on 하니까 무엇을 중심으로 한다 이런 얘기지. Focuses on 뭐를 중심으로? Applying creativity 바로 창의력을 적용하는 것을 중심으로 한다. 그지? 뭐 하는데? To realize and solve problems. 아, 문제를 깨닫고서 해결하는 데 있어서 창의력을 적용하는 걸 중심으로 하는 것이다. 됐니?
자, 그러면 in order to imagine, 뭔가 상상을 하기 위해서거나 아니면 identify, 식별을 하기 위해서 challenges, 뭔가 도전거리, 문제를 to be addressed, 아까 나오네. 다뤄야 할, 다뤄져야 할로 수동태로 나온 거지. 그러니까 해결해줘야 할 어떤 도전 과제를 상상하거나 식별하기 위해서는 students, 학생들은 have to put themselves, 자기 자신을 into the lives and circumstances of others, 다른 사람들의 삶과 그 환경에 놓아야만 한다. 주장까지 딱 나와 있죠. 그죠? 그게 이제 공감을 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하는 거네. 이런 목적이네. 그지? 어떤 도전 문제, 난제를 찾아내서 그렇게 해결하기 위해서. 그지? 음. 자, 그러면은 they have to ask themselves. 그들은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된다. 즉 그들은 자문을 해야만 한다. 올해 수능 어법 정답이 재귀대명사였어요. 주어가 they고 행위가 ask인데 자기 자신에게니까 themselves. 스스로에게. What is this person feeling? 어, 이 사람이 어떤 기분을 느끼고 있을까? What is his situation like? 요 what like를 하나로 줄이면 어떻게 될까? 요거를 하나로 줄이면 how가 되는 거예요. 그지? How is his situation? 그의 상황은 어떠할까? And 그리고 how can we make it better for him? 우리가 그 상황을 어떻게 그를 위해서 더 좋게 만들어 줄 수 있을까? 이해돼요? 이런 질문을 하라는 거죠. 이게 다 뭐를 공감하는 거죠. Empathy. 그럼 they use their insights. 그들은 자신들의 통찰력을 사용하는데 from those reflections. 바로 그러한 깊은 성찰로부터 얻은 통찰력을 사용한다. 뭐 하기 위해서? To address solution-based thinking. 바로 해결책 기반의 사고를 이렇게 다루기 위해서, 그지? 그러한 깊은 생각으로부터 얻은 통찰력을 사용하는 것이다. 자, 그럼 through various processes, 아주 다양한 과정들, 예를 들면 brainstorming이라는 건 여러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짜내는 브레인스토밍 그냥 해놨는데 그러한 브레인스토밍이나 inquiry, 어떤 조사 또는 등등의 다양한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they, 학생들은 identify, 식별할 수 있다, a specific way, 찾아낼 수 있다, 어떤 특정한 방법을. 근데 어떤 방법? They can solve the problem. 그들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The way how 같이 못 쓰니까 how를 못 쓰죠. that를 쓸 수는 있겠지? A specific way that. 됐어요? 자, 그럼 they design. 그들은 디자인을 하고 and test, 검증을 한다. Their prototype이니까 가공하지 않은 원형을 말하는 거지. 그들은 원형을, 그지? 그렇게 디자인을 해보고 검증도 해본다. Still thinking, 여전히 생각하면서. 원래는 as they still think에서 접속사 as 없앤 거고 요 주어랑 똑같은 they 없애고 시제도 똑같이 현재니까 think를 thinking에서 분사구문이 된 거야.
뭐에 대해서 여전히 생각하면서 the ultimate user, 바로 궁극적인 사용자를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누가 사용할지를 and 그리고 making modification, 수정을 하면서, 요거도 연속으로 병렬 구조, 그죠? With the user in mind, 그 사용자를 마음에 담고서, 그지? 수정도 해가면서 궁극적 사용자에 대해서 생각도 해가면서 그들의 원형을 설계도 해보고 이렇게 검증도 해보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empathy, sympathy 하여간 요거는 어, sympathy로 변형해서 나와도 똑같은 거니까 어, 맞춰주세요. 그리고 또 그런 의미에서는 진짜 적극적인 것은 compassion이라고 요게 이제 동정이거든. 얘는 그냥 아, 불쌍하다, 힘들겠다. 근데 compassion은요. 그래서 기부금을 주고 옷 입던 옷을 벗어 주는 정도의 요게 passion이 감정이거든. 이때는 com은 함께 느끼는 감정. 그리고는 동정으로 더 많이 쓰이는 얘가 제일의 동정. 얘들을 뭐 이렇게 막 쓰죠. 오케이, 요게 십오 번이었습니다.